자, 이번 강의는 전기기능장 순서도에 의한 PLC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기초적인 부분이라서 문제는 어렵지 않고, 자, 이렇게 할 수 있다 정도만 그냥 파악한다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출력 할당은 입력 측에 스위치 4개, 출력 측에 스위치 램프 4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순서도를 보시면, 자, 첫 번째 스위치 외부 입력이 들어오면 첫 번째 램프가 켜지고 T1도 on 되라. 그 T1이 5초가 될 때까지 이게 계속 유지가 되고, 5초 후에, 그러니까 5초 전에는 두 번째 스위치를 눌러도 구동이 안 되는 거죠. 5초가 지나고 나서 두 번째 스위치를 누르면 이제 두 번째 램프가 켜지고 두 번째 타이머도 동작을 하고, 두 번째 타이머가 4초가 지나고 나서 세 번째 스위치를 누르고 그러면 세 번째 램프가 켜지고 세 번째 타이머가 동작하고, 그 다음 3초 후에 네 번째 스위치를 눌렀을 때 HL이 1초 주기로 점멸하고, 그리고 5초가 지나면 모두가 초기화되도록, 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프로그램을 해보겠습니다. 자, F3 P0를 눌러서 SP1을 누르면, 그러면 M0가 동작을 해서 M0가 자기 유지가 되어야 되겠죠. 일단은 자기 유지가 되고, 이 자기 유지 해제는 마지막에 초기화 T4가 되면 초기화 되니까 이때 끊어주는 걸로. 그래서 B 접점에 T4, 아직까지 T4를 안 썼지만 이 부분에서 우리가 초기화 되는 부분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 자, 이때 M0가 동작을 하면 출력 F9 HL1이 점등되도록, 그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M0에 의해서 타이머도 동작을 하죠. T on, T1이 동작을 하죠. T1이 5초, 5초는 50이죠. 자, 이렇게 T1이 M0에 의해서 구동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 자, 이 직선으로 계속 연결되어 있으니까 A 접점에 T1이 동작을 하면, 다시 말하면 5초가 지나고 나서 F3 두 번째 스위치를 누르면 시간과 이게 이제 직렬로 연결됐죠. 둘 다 만족해야 되죠. 그때 두 번째 동작을 하는데 M1입니다. 그죠?
M1이고 얘도 자기 유지를 일단 해줘야 되겠죠. 스위치를 계속 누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자기 유지를 둘 다 묶어서 같이 해줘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해주고 이때 동작되는 게 두 번째 램프죠. 그러면 M1에 의해서 자, 두 번째 램프가 점등을 합니다. 그죠? 두 번째 램프가. 그 다음에 M1에 의해서 타이머가, 두 번째 타이머가 동작을 하죠. T1, T2. 자, 두 번째 타이머는 4초죠. 그러면 40을 입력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자, 두 번째 게 구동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똑같은 걸 또 반복해야 되죠. 두 번째 타이머가 동작을 하고 and 세 번째 스위치를 누르면, 자, 세 번째 스위치를 누르면 그러면 M2가 동작을 하는데 이것도 자기 유지를 시켜줘야 되겠죠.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찾아서 쓰셔야 됩니다. M2가 동작을 할 때 M2에 의해서 세 번째 램프가 점등을 합니다. 그죠? F9 세 번째 램프가 점등. 그리고 자, 컨트롤 키 누르고 L을 누르면 라인 삽입이 됩니다. 그리고 이 M2에 의해서 F10 타이머가 동작을 합니다. 타이머, 세 번째 타이머가 설정 시간은 3초니까 30을 입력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고 그 다음 또 똑같은 걸 해야 되겠죠. 똑같은 거. 자, T3가 동작을 하고 네 번째 스위치, 제가 네 번째 스위치는 안 넣었네요. P0 3번이죠. P0 3번이고 SP4로 변수를 넣어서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출력은 M3가 되겠죠. 그리고 M3를 자기 유지를 하고, 자, 자기 유지를 하고 이 M3에 의해서 점멸을 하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자, 네 번째 램프는 그냥 점등이 아니고 불이 켜지는 게 아니고 1초 주기로 점멸입니다. 그러면 이게 동작이 될 때, 자, 여기다가 제가 넣을게요. M3가 동작을 할 때 T-on, 자, 일단은 이것부터 할게요. 순서를 지키기 위해서 T4 값이 5초죠. T4를 먼저 넣고 하겠습니다. T4가 동작을 하면 초기화하라고 했습니다. 그죠? 5초가 지나면 초기화. 그래서 5초가 지나면 아까 여기에 이 부분을 우리가 넣었었죠. 이것만 넣는 게 아니라 나머지들도 이 자기유지된 것들을 다 자기유지 해제를 시켜줘야 되겠죠. 그래서 T4를 컨트롤 C 누르고 컨트롤 V를 이렇게 하시면 자기유지 해제가 되면서 전부 초기화가 될 겁니다. 그죠? 근데 지금 마지막 거 안 넣었죠. 여기에. 자, 여기다가 병렬로 타이머를 하나 더 넣어서 T5, 지금 여기에는 없지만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 1초 주기 점멸, 0.5초 켜지고 0.5초 꺼진다 했죠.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타이머를 하나 넣고 계속 무한 반복을 해야 되니까 여기에 B 접점에 T5를 넣어주면 무한 반복이 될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시간을 꺼지고 켜지는 거니까 자, 그 비교문을 써서 크다, 뭐가 T5가 0보다 크다, 0이 아니죠. 참 0.5니까 5죠. 5보다 크고 F10 작거나 같다 T5가 10보다, 그러니까 5초가 10 이하죠. 1대 출력 램프 P43 HL4가 점등한다. 그럼 이게 이거에 의해서 계속 무한 점멸하겠죠. 그죠? 그리고 5초가 지나면 전부 꺼지겠죠. 자, M3가 자기유지가 해제되면 이게 소자돼서 전부 꺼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했고 제가 시뮬레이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프로그램 하실 때 마음속으로라도 이렇게 제가 지금 설명하면서 프로그램 하듯이 여러분도 말을 하면서 이렇게 마음속으로라도 말을 하면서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스위치를 누르면 첫 번째 램프가 켜지고 두 번째 램프 눌러도 동작을 안 하죠. 왜냐하면 5초가 안 지났으니까. 그 5초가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는 우리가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겠죠. 이제 5초 지났죠? 5초가 지나고 나서 두 번째 스위치를 누르면 동작을 이제 합니다. 그리고 4초가 지나고 나서 세 번째 스위치를 누르면 세 번째 게 켜집니다. 그죠? 그리고 3초가 지나고 나서, 문제가 그렇죠. 3초가 지나고 나서 네 번째 스위치를 누르면 자, 네 번째 스위치는 1초 주기로 점멸을 하는데 5초가 지나면 전부 다 꺼집니다. 초기화 된다고 했으니까. 초기화라는 건 처음부터 다시니까 다시 볼게요. 자, 첫 번째 스위치를 눌렀는데 5초가 되기 전에 두 번째 거 눌러도 동작 안 하죠. 근데 5초가 지나고 나서 두 번째 거 누르면 두 번째 램프가 켜진다는 거죠. AND로 프로그램 할 때 이거 두 개를 AND로 다 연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 스위치 누르면 자, 이렇게 되고, 네 번째 스위치 누르면 자, 깜빡깜빡 하다가 5초 후에 꺼지는 것으로 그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순서도에 의한 PLC 프로그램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